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가격박스, 예전에 한번 했죠. 가격박스 장기이평 상중 하단선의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의 상승하락 추세 강도 지표, 이렇게만 이야기하니까 잘 모르겠죠. 자, 차트를 한번 보면서, 자, 여기 파란색 위에서는 이 선은 가격박스 상단, 맨 밑에서는 가격박스 하단, 중앙에 거는 가격박스 중단선입니다. 자, 오늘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제 했던 지표, 아, 어제가 아니고 저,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지표와 같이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새로 갖고 왔는데, 이 지표가 뭐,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은 이 까만색 선이 오일선, 빨간색 선이 십일선, 파란색 선이 이십일선인데, 이십 봉 동안에, 이십 봉 동안에 오일선이 지금 상승한 횟수를 지금 이 도표로 나타낸 겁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몇 번을 상승했냐 이거죠. 이십 일 동안. 자, 자, 스무 개 봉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상승 횟수와 하락 횟수를 이 지표화 시켜봤습니다. 몇, 몇 번을 오이평이 이십 봉 동안, 이십 봉 동안 몇 번 상승했냐. 뭐 십이 평도 마찬가지겠죠. 이십이 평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몇 번 하락했냐. 상승했냐, 하락했냐. 그걸 저, 저번 시간 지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아주 괜찮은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했던 거죠. 이거 칠 비더블유가 이 이십육, 십이 평과 만나고 제트엘 오십 선하고 이렇게 교차되는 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저점이었다고 했죠. 이 부분이. 자, 자, 이 부분이 저번 시간에 한 겁니다. 이거는 한 건데 오늘은 오이평이 지금 이 기준선, 이 기준선이 지금 세 번, 스무 봉 중에서 세 번 밑으로 상승했다. 그러니까 스무 개 중에 세 개 밑으로 상승을 한 횟수입니다. 이게. 자, 이 횟수와 이 가격 박스 하단선과 이 일치하는 지점이 저점이라는 이야기죠. 이 칠 비더블유는 제가 이 녹색 선은 칠 비더블유인데 같이 하나 넣어 봤습니다. 이 같이 넣어 보니까 이렇게 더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격 박스 상중 하단선의 지지, 지지와 저항과 이동평균선의 상승 하락 추세 강도 지표, 요 두 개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함수를 또 만들어야 돼 가지고 나중에 지표 만들 때 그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자, 가격 박스 백이십이, 이백사십이 평의 상중하단 밴드의 지지와 저항. 요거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이평선 상승 하락을 찾아주는 함수를 생성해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따라, 잘 따라오셔야 되고, 이십 개 봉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스무 개 봉, 이십 봉 연속으로 이렇게 상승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무, 스무 봉 중에서 몇 번을 상승했냐 이거죠. 이동평균선이. 자, 이 아주 의미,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옵니다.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상승했던 종목들 일단 차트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했던 종목들 상한가부터 에스맥, 에스맥도 여기서 지지, 지지를 받죠. 지지를 받고 여기 밑에 보이시죠? 세 번 밑으로 상승한 게 이렇게 침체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그리고 어제 했던 어, 칠 비더블유와 이십육 십이 평과 제트엘 오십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 그리고 밴드, 밴드 중단선을 지금 터치를 하고 올라가죠. 중단선을 터치를 하고 올라갑니다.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자, 슈프리마, 이것도 여기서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도 하단선을 터치하고 올라갑니다. 이 법칙을 찾아내기 위해서 제가 차트를 다 돌려봤습니다. 이 제가 했던 요, 저, 저 지표들을 일일이 하나씩 대입시켜 가지고 요 법칙을 찾아냈습니다. 요, 요것도 좀 하단선으로 내려가고 여기서 하단선을 터치하고 올라가죠. 자, 요런 부분들을 이녹스, 이녹스도 여기 침체 구간 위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들어오고 하단선을 터치를 하고 올라갑니다. 디젠스, 디젠스도 침체 구간 위주로 보겠습니다. 예. 자, 침체 구간에 하단선 터치하고 올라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제트엘선이, 제트엘선이 있으니까 헷갈려 보이는데 뭐 지지와 저항을 찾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나노캠텍, 나노캠텍 또 여기서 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갑니다. 액트로, 액트로도 여기 파란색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자, 여기 지지를 받고 올라갑니다. 지엔원, 지엔원도 여기 파란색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파란색, 파란색 위주로 이렇게 보면은 지지를 받고 상단선에 지지를 받죠. 지금 이거는 이 수렴이 잘 됐네요. 상하 중단선이 똘똘 뭉쳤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수렴이 잘 됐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거는 슈프리마, 어, 슈프리마 하나는 상한가고 여기 있다. 자, 이 하단선에 지지를 받고 덕산, 덕산도 여기서 보이시죠? 침체에서 하단선을, 중단선을 딛고 올라갑니다. 케이비지, 케이비지도 여기, 여기서 하단선을 터치하고 올라가죠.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차트를 계속 돌려보시면은 눈에, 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거는. 자, 하단선, 침체의 하단선.
자, 이 의미는 아시겠죠? 이 이동평균선이 오 일 이동평균선이 스무 봉 이십 일 동안에 몇 번 상승했냐 이거죠. 여기서는 그러면은 오 일 이동평균선이 이 시점에는 아홉 번, 아홉 번 상승했다고 나오죠. 스무 번 중에서. 여기는, 여기는 열다섯 번. 이십이 평은 요 파란 선이 이십이 평이거든요. 맨 위에 꼭대기에 있는 이거. 이 스무 번 상승했다는 거죠. 이동 평균선이. 평균선이 이렇게 추세가 정해, 평균선이 추세가 이렇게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상승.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꺾인다, 꺾인다는 거죠. 오이평은 주기가 빠르니까 이게 높은 값까지는 안 올라가겠죠. 그래도 여기서, 여기서 오이평이 열다섯 번 상승했습니다. 예. 이평. 그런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칠 비더블유하고 같이 이렇게 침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적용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저는 오십, 이십으로 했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십, 육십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차트는 이 슈프리마 같은 경우에 아까 상한가 제일 지지와 저항을 제일 보기 좋게 지금 드러내고 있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자, 여기도, 여기도, 자, 지지를 받고 지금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상단선을 돌파, 돌파하고 상승을 하죠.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몇 번 떨어졌죠. 여기 꼬리, 꼬리 보이시죠? 꼬리. 예, 지지와 저항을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표가, 자, 밑에 거 새로운 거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함수부터 생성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예, 여기서부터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요 칠 시그널이 있으니까 좀 헷갈리죠. 칠 시그널을 일단 없애고, 자, 이런 깔끔하게 보이죠. 음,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에서 자, 요 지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일반 함수로 갑니다. 일반 함수에서 사용자 함수 새로 만들기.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를 하셔야죠. 자, 새로 만들기 하시면은 제목을 어, 이평상승 요걸로 하면 됩니다. 자, 수식은 간단합니다. 지금 몇 번 상승했냐 그 횟수를 지금 카운트하는 겁니다. 저 현재 현재 이평이 한 봉전 이평보다 크면은 일을 주고 안 그러면 영을 주고 가지고 이 일의 개수를 더하면은 스무 개 중에 몇 개가 나오는 줄 알 수 있겠죠. 그, 그 함수입니다. 자, 요거를 넣고 이평 상승 상승 저 가로 열고 N, N 가로 닫고 요, 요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제목은 함수명에다가. 그리고 작업 저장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기술적 지표 수식관리자에서 요 이제 요거를 만들어야 되니까 기술적 지표로 들어가셔가지고, 저는 있으니까 이게 이평상승 추세 강도 여기 요거죠. 자, 기간 일, 기간, 기간은 이십, 이십을 맨 앞에 한 이유는 요게 나중에 요, 요, 이 색칠된 게 이십이 맨 뒤로 가면 이 색칠된 게 이 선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이십 선이 항상 맨 위에 있고 맨 밑에 있거든요. 왜냐하면 잘 안 바뀌니까. 오일선이나 십일선은 금방금방 바뀌잖아요. 근데 이, 이 장기 이평은 잘 안 바뀌어요. 한번 추세가 정해지면은 쭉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맨 위에 있고 맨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해야 이 위에 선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 이십이 평이 뒤로 가면은 이 선이, 빨간 선이 이 색칠된 분홍색이 가려버리거든요. 가려버리니까 이십이 평을 먼저 하, 하면은 이 위로 나타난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그래서 장기 이평을 먼저 합니다. 기간값을. 기간 일은 이십, 기간 이는 십, 기간 삼은 오, 종류, 지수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요, 요 수식 그대로 스무 개입니다. M, 엠 제로부터 일, 이, 삼, 사, 십구까지 있습니다. 십구, 십구까지. 그러면 스무 개죠.
스무 개, 요 이 번도 마찬가지고 기간과 종류만 틀리지죠. 삼 번도 기간, 기간 삼만 틀리지고 사 번, 오 번은 없고. 자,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지표는 요렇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된다고 질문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이, 이 변수를, 이 기간 일의 변수를 여기서 가져온다는 소리입니다. 자, 라인은 원하시는 색깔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기준선은 저는 여기 십팔, 이가 아니고 전체 제거하고 지금 십칠, 삼으로 했거든요. 십칠, 삼. 자, 일단 저장하고 여기 세 번 상승해라 이면 스무 봉 중에서 세 번 밑으로 상승한 게 세 번 밑에 있을 때는 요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열일곱 번은 하락했다 소리죠. 스케일은 화면, 화면으로 해야 밑으로 내려오죠. 자, 추세 강도, 추세 강도 지표 요렇게 해가지고 저번 시간에 했던 요 지표랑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세트로 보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이 두 개를 같이 쓰면은. 자, 됐고, 그러면은 이제 가격 박스, 가격 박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박스는 자, 상중하가 있습니다. 가격 박스 상단, 상단 여기 있죠. 자, 일목균형표를 붙여주셔야 색칠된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요거 반드시 붙이셔야 됩니다. 일목균형표. 새로 오신 분들. 자, 수식은 사와 오에 넣으면 됩니다. 사와 오에. 일목균형표가 붙은 수식은 색칠되는 수식이 사와 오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 요것도 요렇게 넣어주시고, 자, 지표 조건은 백이십과 이백사십. 자, 요거는 상단선입니다. 상단선. 그리고 라인은 백이십은 분홍, 이백사십은 하늘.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기준선, 스케일, 가격. 가격으로 해야 위로 올라오죠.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중단선은 뭐 새로 만들기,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죠. 저는 있으니까 일목균형표 붙여주시고 사 번, 오 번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중단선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지표 조건은 백이십, 이백사십, 라인은 이거는 초록색, 이 뭐라 합니까? 이거를 뭐 초록색, 초록색, 연한 초록색, 회색. 예, 아래 위 표시가 되게 하기 위해서 회색으로 했습니다. 회색 여기 맨, 맨, 밑, 맨 밑에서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기준선, 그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하단은 가격박스 하단은 저 옛날에 했던 거기 때문에 저 위에 어디 있을 겁니다. 아, 여기 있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사 번, 오 번 일목균형표 붙이시고 사 번, 오 번에 넣고 지표 조건은 똑같습니다. 백이십, 이백사십, 라인은 분홍색, 이백사십은 하늘색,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가격 박스까지 됐고, 자, 가격 박스까지 그러면 대, 제트엘 오십 선은 이렇게 하고, 자, 됐, 됐죠? 됐습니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런 지점, 이 약점을, 이, 이게 약점이 좀 있죠. 밑에 이게 보기는, 왜냐하면 이 기준선이 다 틀리기 때문에 칠 시그널은 어, 마이너스 칠부터 칠까지 움직이죠. 그리고 웨이브 트렌드는 가격에 따라서 움직이고, 알에스아이는 영에서 백까지 움직이고, 윌리엄은 마이너스 백에서 백까지 움직이죠. 그리고 이것도 이공육공도 가격에 따라서 움직이죠. 이동평균선이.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만 원 하는데 이거는 칠에 와 있죠. 칠에. 그렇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가 안 되면 이것도 제가 백분율로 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백분율로 하니까 백분율 안에, 안에도 기간값이 들어가거든요. 기간값을 안 주면은 최고점과 최저점을 찾아낼 수가 없잖아요. 어떤 특정 기간을 정해줘야 최고점과 최저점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기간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왜곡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것보다 못하더라고요. 타점 잡기가. 제가 한번 만들었다가 이거는 다음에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백분율로 예, 이게 뭐지? 괜히 여러분들한테 혼란을 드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저번 시간에 강의하기 전에 백분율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있죠. 백분율로.
만들어 놨는데 이 타점이, 타점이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하더라고요. 여기. 그래가지고 요거는 조금 제가 정리가 되면은 다시 한번 저 보강을 하겠습니다. 했는데 일단은 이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타점 잡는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 수학이 아닙니다. 이거는 수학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완벽하게 뭐 그 수학처럼 이 완벽하게 답을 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스트레스 받습니다. 완벽한 답은 없습니다. 이건 살아 움직이는 주식시장은 살아 움직이는 생물입니다. 그래서 수학적인 사고방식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유연해, 유연해야 됩니다. 사고가. 자, 그러면은 한번 자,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박스 상중 하단선의 지지와 저항과 이동평균선의 상승 하락 추세 강도 지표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고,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요 함수 생성하는 거 아까 했죠. 그리고 이십 개 봉을, 이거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스무 개 봉 중에 평균선이 몇 번 상승했냐 이거죠. 이 뭐, 캔들이 어, 봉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선을. 이동 평균 선이, 선이 지금 몇 번 전봉에 비해서 몇 번 상승했냐 이거죠. 자, 개념을 잘 잡으십시오. 아, 분봉, 분봉을 안 돌려봤네. 자, 분봉 돌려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분봉을 상한가부터 자, 십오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에스맥, 에스맥도 여기서 상단선의 지지를 잘 받았죠. 상단선의 지지를 잘 받고 올라갑니다. 이 저점은 여기서 지지를 받, 받는 저점은 여기서죠. 여기서 잡히죠. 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상단선의 지지를 잘 받았습니다. 이것도 저점은 여기서 잡았죠. 잡히죠. 저점은 잡히고 중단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중단선의 지지를 받고, 자, 디비, 디비도 여기서 저점, 저점은 잡히고 상단선은, 상단선, 중단선의 지지를 잘 뭉쳐 있네요. 잘 뭉쳐 있으니까 뭐 지지가 워낙 두터우니까 이렇게 잘 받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상승, 이녹스. 이녹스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것도 상단선의 지지를 받고 잘 유지가 되고 급등을 합니다. 자, 이것도 여기서 중단선까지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중단선 밑으로는 안 떨어집니다. 나노캠텍, 나노캠텍도 자, 이런 부분 완벽 정확하게 나오는 지점은 없습니다. 요, 요, 요 지점을 보면은 자, 중단선과 상단선의 사이에서 이렇게 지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액트로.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서 상단선의 지지를 받고 상단선이 이 붉은색 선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그죠? 깨지지는 않고 이백사십이 평에 거의 다 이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엔원, 지엔원도 뭐 여기, 여기, 여기 보이네. 여기 지지가 보인다. 그죠? 여기서 자, 여기서 지지가 됩니다. 이것도 여기 덕산테코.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중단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케이비지, 케이비지도 중단선까지 내려왔다가 중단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십오 분봉입니다. 뭐 다른 분봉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분들은 다른 분봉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세트로 이제 오늘은 응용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른 보강하실 지표가 있으면은 더 추가하셔가지고 보강하셔도 됩니다. 저는 좀 깔끔하게 보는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뭐 지저분하고 이러면은 눈에 쏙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한 세트로 이렇게 지지와 저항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저번 시간에 했던 지표와 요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지표에 문제점이 있어 가지고 조금 보강을 한 지표를 들고 왔습니다. 이 한 세트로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접목시켜 가지고 응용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또 주말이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혹시 조금 더 보강이 될, 되는 그 지표가 있으면은 다시 보강을 해가지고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